어디가?
자카르타.
왜 가? 어떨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네. 네, 저희는 출발하려고 네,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밑에 있어.
어?
이거 밑에 있어.
황홀하다.
저희 기내식이 나왔어요. 기내식인데 보면 치킨 간장이랑 여기 샐러드 해가지고 빵이랑 이렇게 나오고요. 저희가 기내식 먹을 생각을 안 하고 비행기 탑승하기 바로 직전에 밥을 먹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밥을 주니까 큰일 나네요. 저는 비빔밥이고요. 비빔 야채에 햇반 따뜻하게 데워주시고 이거 국인 것 같아요. 된장국. 그리고 저는 물 받았고 이거 김치. 저희 아이는 김치 넣는데 물 먹었고 이거 케이크고 간장, 치킨, 밥. 열심히 양쪽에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빵이 이제 버터가 이렇게 합해요. 저는 밥은 이 아이가 두 그릇을 먹고 저는 빵만 먹기로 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는 뭐 먹는데요?
미역국, 김치된장국? 뭐지?
아니, 우거지.
우거지 된장국이랑 비빔밥이랑 김치랑 이건 엄마 주는 거야.
그거 너 우유 들어와서 못 먹으니까. 샐러드랑 케이크랑 통년이네, 엄마는. 밥을 두 그릇째 비우고 있는 우리 아들. 맛있어요? 어때요? 우리 그때 제주 항공권 탔었잖아. 어디께나?
네, 안심이잖아. 여기 게 낫다는 거지?
방금 영어 사실.
지금 저희가 거의 8시가 넘게 달려오고 있고요. 한 1시간 정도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간식이 나왔는데요. 간식은 치즈, 로제 치킨 샌드위치고요. 이제 1시간 정도 나왔네요. 이만큼 왔어요. 그래서 네. 저는 물이랑 이렇게 나와서 받았고요. 저희 우유를 못 먹는 아이를 미리 신청을 했었어야 하는데 못해서 아무것도 지금 못 먹고 가 있어요. 올 때는 꼭 변경 우유 알러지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폭풍 흡입을 하고 있는 큰둥이. 배고프지. 출출하지. 오래 와서. 미안해. 엄마가 이따 내일 다음 주, 다음 다음 주 갈 때는 신청해놓을게.
지금 도넛이라도 먹자.
우유 알러지 있다고. 엄마 정말 생각을 못했어.
도넛, 도넛.
도넛 꺼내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도넛을 사와가지고. 저희는 이걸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 저거야 초콜릿 이쪽에. 아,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 7시간 반을 달려서 한국에서 자카르타까지. 어땠어? 7시간 비행.
너무 힘들었어.
힘들었어? 뭐가 제일 힘들었어? 뭐가 힘들었어요?
생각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지금?
너무 어지러워.
아, 맞아. 지금 저 앞에는 멀미해가지고 오바이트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아니 근데 앞에 있잖아. 앞에 그 VR 존이 그 VIP 존이 오히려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왜? 더 어지러울 것 같아?
더 앞에 있잖아.
아, 더 앞에 있어서?
와, 보시다시피 드디어 왔습니다.
도시가 이렇게. 우리가 밖에 잘 안 보여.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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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지금이 이쪽 시간.
우리는 자카르타에 이제 다 왔고요.
지금
자카르타에서
이제 시간 보고 싶으면 나한테 말해. 내가 그 자카르타 시계 앱으로 안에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자, 지금 저희가 착륙에 성공했고요. 아직 기내에서 덜컹덜컹 하면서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아, 롤러코스터 같아.
롤러코스터 같아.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엄마도 멀미 난다. 저희가 지금 무사히 자카르타 공항에 도착했는데 지금 수화물을 찾고 있는데요. 백이 하나가 안 나왔어요. 제일 큰 백이 지금 안 나와서 계속 기다리는데 왜 안 나올까요?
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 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
이게 뭐가 아니야, 그러지는 않아. 안 내서 안 나온 거고 일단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차를 탔고요. 무사히 짐을 찾았습니다. 짐을 하나 분실했는지 알았는데 다행히 찾을 수 있어요.
엄마가 그것 때문에 10만 원 내기 했는데 돼가지고 5만 원, 5만 원으로 바꿨어요.
제가 조급했습니다. 네.
나는 그런 소리.
네. 드디어 저희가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빠 몇 층이야?
아, 정말 이 많은 짐과 함께
아, 3층, 6층! 진짜 높죠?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고요. 아, 참 시간이 꽤 오래 걸려서 저희 왔습니다. 뷰가 이쁘긴 합니다.